마력이 없더라도 난 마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리티지입니다. 자, PD의 개발일지 실시간 아레나 한/일 통합 매칭에 대해서라고 올라왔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신규 컨텐츠에 대한 다양한 의견 보시면은 이제 장신구 일괄 등록, 그리고 가방 칸수 늘리기 이런 것들도 이제 5월 30일 날 업데이트 때 반영된다. 그리고 더불어서 장비 장신구 옵션 변경석 변환 기능 추가, 그리고 월드 상점 훈장 통합 이런 개선도 같이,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편의성 개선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도전적인 형태인 PVE 컨텐츠도 지금 내부적으로 밸런스 작업을 하고 있다. 원래는 시즌 13 때 하려고 했지만 좀 더 보완해서 더 완성도 있게 낸다고 했습니다. 다양한 피드백에 대해 귀를 기울이고 기대가 되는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실시간 아레나 한국과 일본 통합 매칭이 뭐냐? 지금까지는 베타로 그냥 우리끼리 초대해서 막 했던 거라면 이제는 이 한국과 일본이 같이 통합이 돼가지고 다양한 사람들과 랜덤 매칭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 아레나를 하고요. 그 매칭은 일반적인 것도 있지만 pick and ban 모드도 있고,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유저들과 폭넓은 풀로 게임을 하고, 그리고 또 그걸로 명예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이렇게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한국과 일본 매칭 풀이 하나가 통합되지만 이게 결국은 서버 통합이 아니고 그냥 콘텐츠 하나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좀 기대가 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이 실시간 아레나 이 대회를 나가봤는데 생각보다 긴장감도 있고 또 그 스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PD님께서 이제 PD 개발 일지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지만, 지금 당장은 이게 이렇게 베타로 운영되지만 이제 정규 시즌 아레나 더불어서 핵심 아레나 콘텐츠로 될 수 있도록 이제 일반 아레나랑 이 일본과 한국 서버가 같이 실시간으로 붙는 이런 콘텐츠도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개선 작업을 해서 안정적인 콘텐츠로 서비스하겠다. 그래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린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PS로 홈페이지에 건의 게시판을 만들었으니까 건의할 부분들은 그쪽으로 건의하시면은 이제 100% 모든 거를 해드릴 순 없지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면밀하게 검토하고 검토해서 댓글을 통해서 의견을 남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완성된 높은 블랙클로버 모바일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한번 기대를 좀 하고 또 이렇게 한일전 질 수 없죠. 그래서 열심히 스펙업해서 한번 재밌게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양한 의견들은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좋은 점은 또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또 부족한 부분들은 또 이렇게 또 부족한 것도 말씀해 주시고 해서 이게 같이 좀 만들어가는 블클, 좀 더 역주행으로 올라갈 수 있는 블클이 되길 좀 기대합니다. 그리고 저도 건의하기가 있길래 한번 건의를 했는데요. 저는 이제 이 유령 길드에 대한 이야기와 또 길드 기부했을 때 주는 재화, 그걸로 좀 더 다양한 상품들을 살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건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게임하시면서 불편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 PD님께 이야기해 주시면 아마 적극적으로 읽어주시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 주실 겁니다. 다들 기대함으로 같이 재밌게 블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